아, 진짜 더러워서 카러플 못 해먹겠네. 백기사 하나 뽑는데 무슨 20만원 30만원. 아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제가 핑크 코튼만 한 3개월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나? 3개월 넘었나? 4개월 탔나 보다. 제가 과금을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게임에. 필요한 것만 과금하는 편입니다. 모바일 스트림, 뭐 모바일 BJ나 그런 게 아니라서 단가가 안 맞아요. 굳이 뭐 몬스터, 굳이 아틀라스, 굳이 뭐 세이버 레드, 뭐 제노 전 안 삽니다. 왜 아까워요? 어차피 카트라이더가 거의 손빨이라서 차이가 많이 나는 거 아니면 저는 온라인에서 뭐 아틀라스나 세이버 레드, 몬스터 만나도 별로 뭐 밀린다는 느낌을 안 받아요. 저 잘하잖아요. 저는 손가락 빨이 있기 때문에. <laughs> 자, 아무튼 요즘 과금하고 잘 산 적이 없는데 백기사는 엄청 좋다 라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중섭에서도 되게 긴 시간 1대장 카트바디로 사용이 됐었다라는 얘기를 들었었기 때문에 안 사면 후회할 것 같더라고. 백기사는 약간 비교 수치를 봤는데 아, 백기사가 이런 능력치를 갖고 있구나 이래서 제가 한번 능력치를 다 써와봤습니다. 어떤 카트바디들을 써왔냐면 제가 생각하는 현재 쓸만한 스피드전 카트바디라고 생각해서 적어온 거예요. 사륜 기준, 뭐 레키나 이런 거 빼고. 그래서 준비를 해왔는데 사실 여기서 내가 생각하는 유의미한 수치는 드리프트, 거의 뭐 드탈이라고 봐야죠. 이걸 봤을 때 핑크 코튼에 비하면은 지금 51이나 차이가 나서 요 드탈, 이제 드리프트 기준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졌고, 그 다음에 개충은 핑크 코튼과 비슷하다. 그런데 요즘에 이제 1대장으로 많이 활동하고 있는 뭐 몬스터나 이런 거에 비하면은 거의 개충이 말도 안 되게 좋아졌고요. 그러니까 이건 뽑을만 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저는. 럭키센터 들어오니까 원래 행운의 빙고가 없었죠. 근데 들어오자마자 빙고가 있습니다. 쭉쭉쭉쭉 보니까 빙고를 모두 완성하면 백기사를 받을 수 있다고 돼 있는데, 자, 어찌됐든 저는 바로 뽑기 하겠습니다. 5개는 하고 보자. 그리고 건전지는 7396개가 있습니다. 자, 할인권도 저 20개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 건전지를 한 400개 정도 아낄 수 있네요, 저. 한 400개 정도 아낄 수 있네요. 장난하냐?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너무 찐텐으로 안 했죠? <laughs> 제가 지금 너무 찐텐으로 안 했어요. 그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저 그렇게 성격 나쁜 놈 아닌데. <laughs> 이거 뭐지? 내가 잘못 봤나? 내가 뭐지? 꿈을 꿨나 지금 방금? 아, 잠깐만요. 좀 <laughs> 얼굴 빨개졌어. 하나씩 할게요.
오! 나이스. 이런 백기사 어쩌 이제? 와! 드디어! 자, 이거는 저 필요 없어요. 11짜리 뭐 생각도 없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와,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빙고 시작하러 가는 거. 오, 나이스. 우와! 자, 여러분! 드디어 빙고 시작입니다. 자, 지금부터요, 여러분. 이제부터 빙고 해보겠습니다. 아, 자, 아이고, 아이고, 너무 뒤로 누웠네. 자, 이제 시작입니다. 자, 이제 빙고 시작해볼까? 오, 뭐야, 23번. 21번을 위해서 갑니다. 한 번에 가자. 귀찮다. Fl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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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제 나와야 돼요. 그 넥슨님들, 저 이제 나와야 됩니다. 이거 혹시 넥슨 보고 계시나요? 보시잖아요. 솔직히 이 시간이면 제가 봤을 때 넥슨 보고 있거든요. 넥슨 분들은 분명히 제 방송을 봐요. 근데 이 정도면 나와야 됩니다. 이제 이거 제가 한 번 더 과금하면 안 돼요. 예. 저 이미 건전지 7,400개에서 시작한. 와! 뭐야! 지금 떴죠? 떴어요? 할 말이 있는데 저 건전지가 536개 남았습니다. 제가 몇 개에서 시작했냐면 기존에 제가 3,946개가 있었는데 55,000원을 충전해서 7,396개에서 시작했습니다. 7,396개에서 시작했는데 536개가 남았어요. 내가 암산이 되는 편이야. 내가 암산으로 할 거야. 자, 7,396개에서 536개가 남았으니까 6,860개. 6,860개로 뽑았습니다. 6,860개면 11만원. 가장 비싼 거. 나는 이 정도면은 할만하지 않나 싶은데? 아, 진짜 더러워서 카러플 못 해먹겠네. 백기사 하나 뽑는데 무슨 20만원, 30만원. 아우, 이 정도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10만원 정도면은 게임하는데 내가 4개월 만에 현질하는 거니까 하나 할만하다. 30대 중반인 제 입장에서 보자면요. 물론 10대 분들은 부담스럽겠지. 10대 분들은 저는 뭐 추천하진 않아요. 10대 분들은 그래도 가성비 좋게 게임하셨으면 좋겠어서 10대 분들은 K코인이나 이런 걸로 뭐 이미 다 있으시겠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건 헤헤 헤헤 풀깡 백기사라니. 이 정도면은 뭐 <laughs> 강진우가 덤벼도 쉽지 않지. 강진우가 백기사를 안 타면은. 아, 뭐야. 내가 브라질 서킷을 잘 못하는 편인데? 이렇게 보니까 좀 잘하는 것 같냐, 내가? 이렇게 보니까 좀 내가 잘하는 것 같지? 에이, 역시! <laughs> 바로 그냥 티가 나버렸죠? 내가 핑크코튼 탈 때보다 지금 조금 이제 적응해 나가기 시작하니까 더 잘하는 것 같지 않아? 만약 그게 아니라면 난 지금 10만원을 길바닥에 버린 거거든?